어, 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오늘 오전에 농장을 좀 다녀오느냐고요? 음, 어, 일단 영상에 있는 아이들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영상에 있는 아이들은 어, 동일 상품 발송 하나, 하나씩 들어와서 그거는 동일 상품 발송하려고 해요. 아, 요거부터. 요거는 요런 꽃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이거 꽃 이름을 제가 알았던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요거 기억이 안 나네요. 너무 귀여워요. 소륜이고요. 이렇게 다화성으로 피는 그런 아이예요. 요거는 노랑 소륜으로 올려드릴게요. 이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너무 귀여운 꽃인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 이거 어, 영상에서보다는 조금 더 귀여운 아이 같아요. 소륜 삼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음, 그 다음은 빨강 레드 방울이. 아, 이름은 실제 이름은 제가 모르고요. 이게 조그만 방울만한 꽃이 이렇게 펴서 아주 소륜이거든요. 이 아이도 레드 소륜, 레드 방울이에요. 레드 방울, 레드 방울이 이 번 올려드릴게요. 요거는 뿌리들이 너무 잘 내려 있어서요. 여기 신화, 이렇게 이게 다 뿌리거든요. 안쪽에. 어, 그리고 요 영상 시켜, 영상에 소개시켜 드린 아이들은 대부분 농장에서 다 분갈이 해서 이렇게 뿌리가 나온 아이들이라서, 음, 분갈이가 급하진 않아요. 그래서 차례로 조금 더 뿌리를 좀 더 받은 다음에 하셔도 될 것 같고, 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아주 뿌리가 잘 발달되어 있어서 꽃을 보시고 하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내년 봄쯤 분갈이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원래 봄에 분갈이를 하는 게 더 좋긴 하죠. 어, 모든 생물이 그때 이렇게 다 피어나는 그런 계절이긴 하, 하잖아요. 온도상도 그렇고. 그래서 봄에 하시는 게 좋을 듯 하긴 합니다. 어, 그 다음 요거는 주황인데요. 이렇게 끝에 이렇게 붉은색이 좀 들어가고요. 중간에 라인도 들어가고, 어, 실제로 보면 상당히 예뻐요. 주황.
이렇게 주황, 노랑 계열들의 색깔들이 사람한테 이렇게 생기를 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색상 분류할 때, 음, 그 색상이 주는 느낌 이런 걸 공부할 때 보면 실제로 이런 주황이나 노랑 이런 계통은 굉장히, 음, 생기를, 어, 불어넣는 그런 느낌이 있죠. 주황. 요거는 삼만 오천 원 주황으로 올려드릴게요. 삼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요건 삼 번이고요. 그 다음, 음, 요거는 핑크 변인데요. 아주 독특한 아이입니다. 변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저도 이걸 올해 처음 봤거든요. 그러니까 잎사귀, 잎사귀 꽃잎하고 꽃 받침에 이렇게 반점들이, 점이 이렇게 있어요. 이런 변이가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어, 요 변이를 가진 요 아이들이 품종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그런지 또 이런 품종들이 있는지 여쭤봤더니 이 품종이 따로 있다고 하는데 이름은 모르신다고 하고, 어, 개체가 많지는 않은 건 확실하고요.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어, 대륜에 속합니다. 대륜. 약간 향이, 약간 달콤한 향? 그런 향이 나거든요. 아주 독특한 매력이 있어요. 요거는 벌브스 상당히 많고요. 여기 또 신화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그 신화 요 아래쪽을 만져보면 얘가 상당히 통통하거든요. 요 부분이 동그란 뭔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것도 꽃을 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요거 신화, 신화도 꽃을 물었을 것 같아요. 벌브스 상당히 많고요. 아주 독특한 아이입니다. 요거는 뭐 찾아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품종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눈에 이렇게 꽃이 눈에 띄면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어, 핑크 변이를 올려드릴게요. 이 변이는 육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사 번 핑크 변이 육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아주 독특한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대륜이고요. 다음은 음, 음, 아이고야. 요거는 오 번인데요. 오 번. 이게 그린의 에, 핑크 립이거든요. 대륜. 이거 특대륜이거든요. 아, 이게 꽃이 여기 물긴 했는데 잎장이 깔끔하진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꽃을 보시고, 아, 분갈이를 한번 해주시는 게 어떨까 싶긴 하더라고요. 요거는 여기 여기 화포숙에 꽃을 정확하게 물었어요. 흰색의 자주립. 요거는 잎장이 이렇게 안 깔끔해서, 어, 요거는 저렴하게 드릴게요. 요거 받으셔서 꼭 보시고, 어, 분갈이 하시고, 어, 두면 또, 어, 애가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요거는 세일해 드릴게요. 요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오 번 흰색에 자주립이고 특대륜이고 아주 향이 좋은 아이입니다. 요거 이만 오천 원 어, 세일해 드릴게요. 그 다음은 어, 육 번 노랑 대륜. 노랑 대륜이죠. 요건 대륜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꽃을 여러 송이 갖는 그런 아이예요. 노랑 대륜. 어, 립까지도 다 노란색인 아이죠. 아주 향도 좋고요. 노랑 대륜입니다. 요거는 삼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노랑 대륜. 요건 삼만 오천 원이요. 그 다음 요건, 요거는 아, 빈티지 레드. 어, 빈티지 레드인데, 와, 이게 얘도 대륜인데, 아이고, 이거 화포를 좀 찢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아래쪽에 아직 안 핀 아이가 하나 더 있거든요. 어, 화포를 조금 찢어줬어요. 그 잎, 잎하고 화포 사이에 애가 끼어 있어 가지고. 빈티지 레드 이렇게. 요것도 향이 좋죠. 빈티지 레드. 요거는 사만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어, 음, 요런 아이입니다. 사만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아유, 꽃방울이 떨어질까봐 걱정스럽네요. 어, 다음은요. 음, 다음은 핑크인데요. 핑크 복화인데, 음, 아이고야. 이 아이가 요런 꽃이 피는 아이거든요. 아주 향이 좋아요. 어, 몽실몽실하니 예쁘죠? 아주 향이 좋고요. 요거는 지금 두 가지로 들어와 있어요. 어, 이런 꽃이 피는 아이고, 핑크 유향종 이렇게 분류해서 올려드릴게요. 어, 이게 벌브가 좀 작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삼만 오천 원이고요. 삼만 오천 원짜리가 현재 네 개 들어와 있고요. 삼만 오천 원. 요것도 요 아이도 삼만 오천 원이고요. 이건 네 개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만 원짜리요. 사만 원짜리는 확실히 벌브 뿌리가 좋아요. 이게 사만 원짜리거든요. 벌브수 엄청나죠. 요건 사만 원이요.
뿌리 발달도 아주 좋고 잘 되어 있고, 어, 사만 원짜리는 네 개 있네요. 그러니까 삼만 오천 원짜리 네 개, 사만 원짜리 네 개. 핑크 유향종으로 올려드릴게요. 구분해서 주문해 주세요. 벌브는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삼만 오천 원이랑 사만 원짜리 차이가 배 이상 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네요. 아주 향은 좋습니다. 음, 다음은 치타요. 어, 지금 치타가 예약권이 나가고 나면 네 개 남을 것 같아요. 네 개. 치타. 이런 꽃이 피는 아이죠. 아주 아주 희귀한 그런 꽃이죠. 치타 아주 향이 좋고 또 개화기간도 길고요. 예, 요 치타는 요 아클란 뒤에 요 치타는 어, 외국에서 지금 원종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것 중에 이런 화형을 가진 아이들이 좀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아주 향이 좋고 개화기간도 좋은 그런 아이, 아이예요. 아클란 뒤에 치타. 어, 요 치타는 랜덤 발송할게요. 꽃이 한 송이부터 두 송이, 세 송이 이런 식으로 있는 아이들이에요. 요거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한 송이짜리도 있어요. 감안하고 어, 구매해 주세요. 처음 주문하신 분들 순서대로 송이가 좀 더 있는 아이 뭐 이런 식으로 발송해 드릴게요. 치타 삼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 요거는 흰색의 자주립인데요. 어, 농장에서 물을 잘 못 얻어먹는 위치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잎이 잎사귀가 이렇게 좀 누런 게 있어요. 근데 뒤쪽으로 뿌리는 아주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흰색의 자주립, 어, 지금 요 안에 화포 속에 꽃이 들어있거든요. 흰색의 자주립. 요거 꽃 보시고 요 분갈이 하실 때 요 뒷부분에 뿌리를 잘 그 화분 속에 바크나 수태로 이렇게 잘 넣어주시면 잘 자랄 것 같아요. 요것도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요거는 흰색의 자주립 특대륜, 아주 향이 좋죠. 이것도 굉장히 향이 좋은 애예요. 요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사만 원입니다. 어, 꽃대 여기 물려 있어요. 안에 화포 속에 꽃이 있어요. 요 사만 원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복색, 어, 핑크 복색인데, 음, 지금 립이 약간 그린으로 보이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게 활짝 피면 이따 꽃사진 하나 보내드릴게요. 걔랑 같은 품종이라고 하는데 아주 꽃이 독특합니다. 아주 예뻐요. 핑크 복색. 요거는 사만 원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핑크 복색입니다.
어, 다음은 아필럼이요. 아필럼이 음, 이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어, 이건 전체로 하면 팔, 구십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올 것 같고요. 어, 자구도 이렇게 또 많이 달았어요. 근데 뭐 자구를 떼서 다시 음, 개체수를 늘리셔도 되고, 아니면 요걸 떼서 위쪽에 더 붙이셔도 되고, 그냥 이대로 키워도 요 자구에서 나온 아이들한테도 꽃이 잘 열리거든요. 여기 다 신하고요. 꽃이 이제 요거는 굉장히 꽃이 많이 달리는, 많이 피는 그런 품종이에요. 아필럼. 요거 아필럼 삼 번으로 올려드릴게요. 육만 칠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아필럼이에요. 다음은 지고베타 복륜입니다. 이 지고베타도 어, 굉장히 예쁘거든요. 무늬가 가장자리에 이렇게 있고, 요 신화 나오는 여기에서 이렇게 꽃이, 아, 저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복륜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어, 주로 지고베타는 요 신화 나오는 옆쪽에서 꽃이 나오거든요. 지고베타 복륜 삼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요, 요것도 라임그린인데요. 요 두 개가 같은 품종인데 꽃 크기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런데 요, 요 아이는 한 꽃대에 두 송이가 붙어 있고요. 요 아이는 한 꽃대에 세 송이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꽃 차이는 이쪽이 훨씬 크거든요. 어, 그래서 꽃 개수를 조금 줄이는 것도 꽃을 굉장히 폭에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저기가 있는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킹카틀레아 같은 경우는 한 송이만 이렇게 딱 남겨놓고 어, 관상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라임그린. 이것도 라임그린입니다. 삼만 오천 원씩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라임그린. 요 라임그린은 어, 꽃이 질 때 약간 노란기가 좀 보이거든요. 그때부터 향이 가장 진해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라임그린 삼만 오천 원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그 다음 오늘 영상에서 마지막 거요. 음, 핑크 치타를 찾으시는 분들이 좀 많아서 오늘도 그 농장을 한번 뒤져봤는데요. 꽃이 핀 아이는 없었습니다. 핑크 치타. 어, 대신 이렇게 화포가 잡힌 아이들, 이렇게 화포가 잡힌 아이들로 가지고 왔어요. 음, 요거 핑크 치타는 사만 원이고요. 요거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요것도 두 개밖에 없습니다. 핑크 치타 두 개요. 다음은 옐로우 스타, 자이락 옐로우 스타 꽃대 세 대짜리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세 개. 아주 꽃이 맑고 예쁘죠. 지금 제대로 이제 화색을 내는 것 같아요. 자이락 옐로우 스타 꽃 세 대짜리 삼만 오천 원. 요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리틀 킹 요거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미유키 리틀 킹입니다. 어, 이것도 굉장히 자주 꽃이 올라오는 아이 같아요. 미유키 리틀 킹. 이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건 로버트 스트라이트 대륜. 이것도 완전 대륜이죠. 로버트 스트라이트. 요 로버트 스트라이트는 요 안에 지금 꽃이 잡혀 있어요. 요거는, 아, 요것도 잡혀 있네요. 그리고 뒤에 신화가 하나 나오고 있는데 그거는 꽃이 있을지. 요거 두 개가 지금 현재 꽃이 잡혀 있습니다. 로버트 스트라이트, 노랑에 빨간 잎부분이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건 삼만 팔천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아, 그 다음 그 비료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거는 농가용이거든요. 이거는 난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모든 육묘 대상인 것 같아요. 뭐 야생화, 요거는 라벨이 지금 안 붙어 있는데 요, 요 비료의 이름이 롱그 비료예요. 백 타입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모든 거에 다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생, 상록, 활엽수, 분화류, 야생화, 야생화, 육묘, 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건 혼화 및 표면 처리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는 섞어서 쓸 수 있다는 얘기인 것 같고, 또 위에 표면에 올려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난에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삼 내지 오 그램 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이 비료를 음, 동백 있죠, 동백. 동백이, 어, 동백에다가 이거를 올려주면, 아, 동백은 한 유월 정도에 이걸 올려주거든요. 그러면 구월부터 그 꽃송이가 맺히기 시작하는데 정말 많이 맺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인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 꽃을 또 키우는데도 이게 혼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어, 비료를 주는 단위가 육 개월 단위라고 얘기하거든요. 보통, 어, 제가, 음, 동백 같은 경우 시비를, 어, 두 번 하거든요. 그러니까 유월 정도에 한 번 하고요. 또 꽃이 진 다음에 한 일월 정도에, 일, 이월 정도에 한 번 또 이렇게 하고 하거든요.
근데 꽃이 정말 잘 맺혀요. 그 지금 난에도 이걸 전부 올려주고 있어요. 롱그 비료. 근데 이 롱그 비료를 어 제가 개인적으로 또 몇 분한테 드린 적이 있는데 아주 개화성이 아주 조, 좋아지는 그런 어, 포, 음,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관엽에 주면 정말 반짝반짝한 것 같아요. 잎이. 얘가 한번 그 이 영양발을 받기 시작하면 정말 좋거든요. 굉장히 건강해지고, 그렇다는 얘기는 칼륨도 여기 많이 들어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생육하고 난에 다 혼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비료입니다. 요거는 그람수를 제가 안 재봐서요. 이게 조그만 비닐포트에 어 요거를 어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담아 놨거든요. 근데 저도 요거는 제가 어 나누는 게 아니고 요것도 저도 구매해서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 건데요. 어 요거는 요건 팔천 원입니다. 근데 요번에는 요 라벨이 지금 안 붙어서 들어와 가지고 그냥 이대로 이렇게 가 보내드릴게요. 팔천 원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써보면 모든 식물에 다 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번에 난에 이걸 계속 뿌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 너무 좋아지고 있거든요. 이게 이 영양빨이 받기 시작하면 정말 좋아져요. 그러니까 육 개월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거 기본적으로 만약에 포트라면 이렇게 올려 놓아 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뭐 물 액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섞어서 한 번씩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아주 좋은 꽃을 보실 것 같아요. 롱그 비료 팔천 원입니다. 요걸 제가 그람수를 안 재봐서요. 이게 몇 그람 정도 될까요? 보통 그 꽃집에서 파는 납작한 비료 있잖아요. 이천 원, 삼천 원 하는 거. 그런 거에 한 세 배, 네 배 이렇게 되거든요, 얘가. 양은 엄청, 질은 엄청 좋은 아이예요. 팔천 원, 롱그 비료 팔천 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